오늘의 게임 소식 시작합니다. 한국 시간으로 5월 31일 오전 7시에 소니 인터랙티브 엔터테인먼트의 온라인 쇼케이스인 스테이트 오브 플레이가 진행되었습니다. 지난 2월 초에 이어 올해 두 번째로 진행된 이번 스오플에서는 어떤 신작 소식들이 공개되었는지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지난해 소니 인터랙티브 엔터테인먼트에 인수되어 플레이스테이션 스튜디오에 합류한 파이어워크 스튜디오의 신작 콩코드입니다. 5대5 캐릭터 대전 중심의 1인칭 멀티플레이어 슈팅 게임으로 콩코드 은하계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다양한 종족들의 슈팅 액션을 볼 수 있는데요. 약간 마블의 가오갤 느낌도 나네요. 콩코드는 오는 7월에 베타 버전으로 먼저 만나볼 수 있으며 8월 23일에 플스5 및 PC로 정식 출시됩니다. 그 다음은 소니의 first party 대표작 중 하나인 갓오브워 라그나로크입니다. 플스5로 출시된 지 약 2년 만에 PC로 출시된다고 하는데요. 이전에 갓오브워 PC porting을 맡았던 제트팩 인터랙티브가 이번에도 PC porting을 담당한다고 하네요. 갓오브워라그나로크 PC 버전은 4K 해상도, 프레임 제한 해제, DLSS 등 다양한 upscaling 기술, 21:9 및 32:9 스크린 지원 등이 예고됐으며 오는 9월 19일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진삼국무쌍 오리진입니다. 8편 이후 메인 작품으로는 7년 만에 출시되는 진삼국무쌍 시리즈의 신작으로 시리즈 사상 최대 규모의 군대가 등장하며 또 시리즈 사상 최초로 오리지널 주인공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플레이어는 이름 없는 영웅이 되어 적들과 치열한 전투를 벌이게 되죠. 진삼국무쌍 시리즈의 근본으로 돌아가 무쌍의 짜릿함에 집중하겠다는 진삼국무쌍 오리진은 2025년에 출시 예정입니다. 다음은 인피니티 니키입니다. 아이러브 니키와 샤이닝 니키 등을 선보인 중국의 게임 회사 페이퍼게임즈의 신작으로 샤이닝 니키의 특징인 옷을 갈아입는 것에 open world 탐험 요소를 더한 것이 특징이며 올해 3분기에 플스5에서 베타 테스트를 시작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다만 이전에 샤이닝 니키가 한복 관련 논란이 있었던 만큼 국내에서는 긍정적인 반응을 끌어내기가 어렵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은 발라드 오브 안타라입니다. 바로 앞에서 언급한 페이퍼 컴퍼니의 자회사 인폴드 게임즈에서 개발 중인 액션 RPG로 이국적이고 신비로운 세계를 탐험하며 여러 캐릭터를 플레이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발라드 오브 안타라는 현재 2025년 출시를 목표로 개발 중이며 무료로 제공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다음은 스카이댄스의 베히모스입니다. 1인칭 액션 어드벤처 VR 게임이며 워킹데드 세인트 앤 시너스로 VR 액션을 선보였던 스카이댄스 인터랙티브의 신작이죠. 게임의 모든 요소가 베히모스를 기준으로 디자인되어 마치 거대한 상과 싸우는 것 같은 경외감과 압도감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스카이댄스의 베히모스는 2024년 가을 플스 VR2로 출시 예정입니다. 다음은 에일리언 로그 인커전입니다. 다양한 VR 게임을 개발해온 서비오스가 에일리언 IP를 기반으로 개발 중인 VR 호러 액션 게임으로 언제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는 제노모프로 인한 공포감과 박진감 넘치는 전투가 매력이라고 하죠. 에일리언 로그 인커전은 올해 연말에 플스 VR2로 출시됩니다. 다음은 마블 라이벌즈입니다. 중국 3대 온라인 게임 업체 중 하나인 넷이즈가 개발 중인 3인칭 슈팅 PVP 게임으로 마블 코믹스의 캐릭터들이 등장해 각자가 가진 고유한 능력을 활용하며 전투를 벌인다고 하네요. 이번에 공개된 트레일러를 통해 일단 베놈과 아담 워록의 출연이 확인되었으며 오는 7월에 플스5에서 closed beta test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연운 16성입니다. 넷이즈 산하의 에버스톤 스튜디오에서 제작 중인 무협 open world 어드벤처 RPG 게임으로 무협이 결합된 액션 시스템과 무공을 활용한 open world 탐험, 그리고 여러 샌드박스 요소를 경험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하죠. 연운 16성은 2024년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아직 정확한 출시일은 미정입니다. 다음은 언틸 던입니다. 슈퍼매시브 게임즈를 본격적으로 인터랙티브 호러 게임 명가로 자리매김하게 한 언틸 던의 플스5 및 PC 이식작이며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이야기가 달라지는 요소와 고전 slash movie를 보는 듯한 잔혹한 연출이 특징이죠. 엔진이 언리얼 엔진 5로 교체되는 만큼 최신 게임과 비교해도 부족하지 않은 퀄리티를 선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언틸 던은 2024년 가을에 플스5와 PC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패스 오브 엑자일 2입니다. 그라인딩 기어 게임즈가 개발 중인 hack and slash 게임으로 2013년에 출시된 패스 오브 엑자일의 후속작이죠. 패스 오브 엑자일 2에서는 36개의 직업군과 1500개의 passive skill tree, 240종의 active skill, 700개의 착용 가능한 장비, 100개의 개별 지역, 600종 이상의 괴물, 100여 종의 보스 몬스터 등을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패스 오브 엑자일 2는 플스5 기기의 특징을 살려 한 화면에서 두 명의 플레이어가 함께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며 PC와의 cross play도 준비 중이라고 하네요. 패스 오브 엑자일 2는 2024년 말에 early access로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사일런트 힐 2 리메이크입니다. 2001년에 플스2로 출시된 사일런트 힐 2의 리메이크작이며 레이어스 오브 피어, 더 미디엄 등으로 심리 호러를 선보인 블루버팀이 팀 사일런트와 함께 개발 중이라고 하죠. 이번 스테이트 오브 플레이를 통해 출시일을 확정지었으며 코나미 유튜브에서 13분 분량의 게임 플레이 트레일러 영상이 새롭게 공개되었습니다. 사일런트 힐 2 리메이크는 2024년 10월 8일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몬스터헌터 와일즈입니다. 최근 전세계 누적 판매량 1억 장을 돌파한 몬스터헌터 시리즈의 신작으로 이번 스테이트 오브 플레이를 통해 1차 공식 트레일러 영상이 공개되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전 시리즈에 없었던 새로운 몬스터들과 시시각각 변화하는 필드 시스템, 새로운 탈 것인 secret 등 다양한 내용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2025년에 출시 예정인 몬스터헌터 와일즈에 대해서는 별도의 영상에서 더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신작은 아스트로봇입니다. 팀 아소비의 아스트로봇 시리즈는 원래 플스 콘솔 및 컨트롤러, 액세서리 등의 다양한 기능을 활용하고 체험할 수 있게 도와주는 일종의 tech demo 겸 tutorial용 게임이지만 재미와 퀄리티가 상당한 걸로 유명한데요. 이번에 발표된 아스트로봇 시리즈의 신작은 별도의 부제 없이 아스트로봇이라는 이름으로만 공개됐으며 듀얼센스의 기능을 활용해 80개 이상의 스테이지 및 15개 이상의 새로운 능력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하네요. 아스트로봇은 오는 9월 6일에 출시됩니다. 한편 이번 스테이트 오브 플레이에 대해 유저들은 대부분 아쉽다는 반응인데요. 몬스터헌터 와일즈나 진삼국무쌍 오리진 등을 제외하면 이렇다 할 타이틀이 별로 없고 특히 전용 타이틀은 손에 꼽을 정도라 플스를 구입한 이유를 찾을 수 없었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그 때문인지 유튜브 영상에는 약 2만 개 이상의 싫어요가 달리기도 했죠. 게이머들은 몬헌 말고는 딱히 뭐가 없네. 이번 스오플 라인업이 좀 약한 듯. 솔직히 난 아스트로봇이 제일 기대됨. 라이브 서비스 게임 좀 그만 내라. 역시 블러드본 소식은 없었다고 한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게임뉴스 모아였습니다.